에스라 일 장을 보겠습니다. 에스라 일 장. 에스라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예, 읽겠습니다. 시작. 그 성전은 무너졌잖아요. 무너졌는데 다시 성전이 세워지려면 우리 심령이, 우리 심령이, 우리 심령 안에 있는 이 바벨론들이 떠나가야 돼요. 우리 심령이. 그래야 다시 성전이 세워집니다. 그 얘기는 다니엘 얘기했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바벨론 안에 사는데도 불구하고 바벨론의 영향을 받지 않았잖아요. 그 의미는 다니엘 안에 바벨론이라는 그 불신앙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예레미야 보면은 그래서 바벨론에 우리가 분명하게 포로 잡혀가지만 예레미야 보면은 제가 이 부분을 간단하게만 얘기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오십 장 보면은요, 육 절 보세요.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뭐라고요? 범죄하였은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이건 바벨론 멸망하기 전이고 바벨론 지금 포로로 뭐예요? 잡혀갔은 거예요. 근데 이제 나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알겠습니까? 칠십 년은 상징적인 숫자예요. 칠십 년은. 그래서 하나님이 고레스를 사용해서, 그렇죠? 고레스가 뭐예요? 메데바사가 바벨론을 무너뜨렸잖아요. 그래서 고레스에게 기름 부어준 이유는 바벨론에서 나오게 하려고요. 아멘. 그 안에서 바벨론에서 동화되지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의 이 세상이 타락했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바로 없애버리지 않고 루시퍼가 이 땅에 떨어졌는데 이 세상에 잠시 동안 뭐라고요? 임금 노릇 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두시는 거예요. 바벨론에서, 그죠? 거기서 뛰쳐나온 주님의 신부들이 뭐 하는 거예요? 예, 원하기 때문에, 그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이제 마지막에 마지막에 됐기 때문에 뭐라고요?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해요. 근데 양떼 앞서가는 숫 염소처럼, 알겠죠? 이건 숫염소가 어떻습니까? 승질 사납잖아요. 그냥 목표물이 생기면 들이받잖아요. 그렇게 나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십구 절 한번. 왜 나와야 돼요? 이십구 절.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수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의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뭐라고요? 예. 바벨론 시스템이 결국 뭐라고요? 교만이에요. 교만. 알겠습니까? 세상에 자기 외에는 없다. 누가? 사탄이.
누가요? 사탄이에요. 그리고 사탄을 추종하는 모든 자들이. 또 한 가지, 이 바벨론 시스템 안에 교회 안에 있잖아요. 그렇죠? 교회 안에 오직 섬기는 건 누구를 섬겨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겨야 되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해놓고 우리는 누구를 섬겨요? 사탄을 섬기잖아요. 이게 더욱더 무서운 거죠. 이게 더욱더 큰 교만이잖아요. 알겠습니까? 거기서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사야에서 보면 이런 표현을 써요. 여기 이사야 보면 이사야 사십칠 장 봐봐. 처녀딸 바벨론이여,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내가 다시는 곱고 아름답다 일컬음 받지 못할 것이야. 보좌가 뭐라고요? 없어졌으니까 어디에 있어요? 땅에 있어요. 오 절 갈대아여 잠잠히 앉으라. 흑암으로 들어가라. 이 흑암이 뭐라고요? 호세크예요. 호세크. 제가 이 얘기를 하려다가 지금 못했는데 우리 그 이사야 사십오 장 제가 구름에 대한 얘기 한다고 못했잖아요. 흑암으로 뭐라고요? 들어가라고요. 흑암이 덮었고 그시요. 하나님의 수면 위에 운행하고 있었다 그러잖아요. 그 흑암으로 돌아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다시는 여러 왕국의 여주인이라 일컬음을 받지 못하리라. 자기는 뭐라고요? 여주인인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의 마지막에 짐승을 탄 뭐예요? 음녀. 그 음녀가 뭐라고요? 큰 성 바벨론. 그래서 실제로는 그래서 바벨론에서 나오란 얘기는 바벨론하에 사탄을 섬기는, 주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사탄을 섬긴다는 얘기는 자기를 섬기는, 알겠습니까? 누구를? 자기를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아멘? 거기서 나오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라고요. 사실은. 세상이라고 하는 그 문화만이 아닌, 뭔지 알겠죠? 세상 사람들은 세상이라는 문화에서 나와야 되지만 우리는요, 이 바벨론 시스템 하에 있는 그죠? 이 종교에서 나오라는 거예요. 그렇게 종교 통합을, 단일 종교를 하려고 애쓰는 거예요. 거기서 나오라고. 그런 의미에서 더블유씨씨에 나와야 되지만 그냥 거기서 나오는 게 의미가 아니란 얘기예요. 나와서 열 처녀 시대에 살았는데 이들은 뭐라고요? 주님 자신이 진짜 추구하는 게 아니니까 미련한 다섯 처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더블유씨씨에만 중요한 게 아니라고. 뭔지 알겠죠? 내가 왜 더블유씨씨에서 나와야 되는지, 왜 싫어해야 되는지, 왜 바벨론 시스템이 있으면 안 되는지. 아멘? 그리고 거기에서 꼭 없다고 해서 내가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진짜 왜 내가 거기서 나와야 되는 정확한 이유를 알고 어떻게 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호죽하면 주님이 삼위일체겠어요. 성부, 성자, 성령님이. 아멘? 그럼 우리도 뭐 하라고요? 하나님의 형상들이 일치하라고. 하나가 되라고. 그걸 깨닫는 사람들, 그래서 깨닫고 그대로 실천하고 사는 사람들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봐요. 팔 절 보니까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이 지나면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 아니하고 자녀 잃어버린 일도 모르리라 하는 자여 넌 이제 들으라. 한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 두 가지 일이 내게 임할 거라 라고 얘기하잖아요. 음녀는요, 결코 무너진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음녀는 계시록 십칠 장 봐봐요. 일 절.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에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로 오라. 많은 물이 앉은 큰 음녀가 받을 심판. 그 여자는 뭐예요? 붉은 짐승을 탔어요. 적그리스도를. 사 절. 그 여자는 자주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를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장몰과 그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다. 이걸 갖다가 캐톨릭 그렇게 얘기하는데 캐톨릭이면 뭐 하겠어요? 우리 본성이지. 알겠습니까? 아멘? 그 음녀 시스템 안에 있는 나잖아요, 나. 내 이런 욕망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캐톨릭은 큰 바벨론이겠지만 우리는 작은 바벨론이겠지. 어느 동네에 사는. 안 그래요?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신 비밀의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이 뭐라고요? 어미. 누가? 이 여자가. 그 음녀가. 예? 또 내가 보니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의 피에 취한 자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놀랍게 여기고 크게 놀랍게 여기니. 그 다음부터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짐승에 대한 얘기. 그래서 얘기해요. 십팔 장 이 절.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다. 큰 성 뭐라고요? 바벨론이. 너 뭐가 무너졌어요? 네, 종교 통합이 무너진 거죠. 마지막 심판을 하신 거지. 귀신의 처소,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이 뭐예요? 교회가 된 거예요. 그 교회들은 싹 무너뜨렸어요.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지 못하게 하고 단가, 단가 베델에서 송아지상을 만들어 예배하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먼저 무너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마지막 때 누구를 경배해요? 어, 주님을 경배하는 사단을 경배하느냐. 결국 사단을 경배한다는 얘기는 대놓고 사단이 아니에요. 내 목숨 때문에 내가 살기 위해서 사단을 경배하는 거예요. 그 결국 누구예요? 나를 경배하는 거라니까요. 나를. 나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내 목숨 부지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버리는 거라고. 아멘? 뭔지 알겠죠? 그 시대에 사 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뭐라고요? 거기서 나와 그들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뭐라고요? 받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는 이 바벨론 시스템 교회에서만 나와야 되는 어떤 부분으로 생각해요. 우리가 나왔으면, 그런 단체에서 나왔으면 이제는 뭘 생각해야 돼요? 내 안에 바벨론적인 요소가 있나 없나를 생각해야죠. 나오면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상에나. 여러분, 출애굽했어요. 홍해를 건넜어요. 광야에서. 그들의 애굽적인 사상 그대로 있었어요. 그대로.
아멘? 홍해를 건넜어도, 내가 더블유씨씨더블유에 엔씨케이 그 교회 나왔어도, 아멘? 그게 내 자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내 자랑이. 여전히 내 안에 바벨론이 있더라. 이해하시죠? 왜 그거를 못 깨달은지 모르겠어요. 그걸 못 깨달으면 지상 최대의 미혹에 우리가 빠지는 거예요. 왜? 나는 살아남았다라고 생각하니까. 그것처럼 마귀가 정말 귀신같이 속인 거 아니에요. 정말 치밀하게 속인 거 아니에요. 아멘? 나는 이제 휴, 나만 살았네 그랬더니 어떻게 내 속은 다 죽었지. 이해하세요? 이게 제가 괴로운 거예요. 열처녀들에게 지상 최대의 미혹이 펼쳐집니다. 앞으로. 열처녀들에게. 알겠습니까? 그 마지막 때 마지막 때를 강조하지 말라고요. 다니엘의 예표에 다니엘이 바벨론 하에서 그 안에 뭘 없애는 거예요? 바벨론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다니엘은 그곳에 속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뭐 했어요? 소위 환난을 통과한 거랑 똑같죠. 안 그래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누구만을 경배했어요? 아버지 하나님을만을 경배했잖아요. 제가 오죽하면 얘기했어요. 사데교회가 있다. 그 안에서 어떤 사람이 있다? 흰옷 입은 사람이에요. 나는 잘났으니까 흰옷 입은 사람이야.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디에 허락하셨는가? 어느 교회에 허락하셨는가? 아멘? 그 안에서 내가 녹아지는 거예요. 그 안에서. 이해하시죠? 그거에 대한 관심은 없고 무조건 나오면 성공했다고 생각해. 무조건 출애굽했으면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본성이 어디 갑니까? 그 인간의 사악함이 어디 가냐고. 그게 제가 마음이 아픈 거고 그게 제가 그냥 표현하기를 환장하겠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해하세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열처녀라면 거기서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바벨론의 요소를 뭐 하는 거예요? 제거해야죠. 그게 진짜 바벨론에서 뭐 하는 거예요? 나오는 거예요. 다니엘은 바벨론에서 나왔잖아요. 그 안에 있으면서도. 아멘? 다니엘과 세 친구는, 에스라는, 스룹바벨은, 느헤미야는 뭔지 알겠습니까? 그들은 바벨론 이후지만 특별히 다니엘은 그 바벨론 시스템하에 사로잡혀 갔어요. 그렇죠? 그 시스템에서 먹고 살아려면 어떻게 돼요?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으면 못 살았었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 목숨을 담보로 하나님이 계신 그분을 믿고 그 테스트를 뭐 하는 거예요? 통과했잖아요. 예? 오죽하면 뭐예요? 법을 만들잖아요. 다리오 때. 누구 때문에? 다니엘 때문에요.
바벨론 시스템 안에서도 정말 믿음으로 살아남은 다니엘을 뭐 하기 위해서요? 합법적으로 죽이기 위해서. 이들은 법을 만들잖아요. 지금 동일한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동일한 시대. 이제 뭐라고? 의무화가 된다고. 의무화. 알겠죠? 근데 봐봐요. 다니엘은요, 그 미혹을 이겨냈어요. 어떤 미혹? 삼십 일이라는 미혹. 우리는 어떻게 해요? 삼십 일만 참고 삼십 일만 주를 안 찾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럼 법의 효력이 없어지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우리는 뭐야? 지혜롭게 삼십 일만 기도하지 말자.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 예루살렘 향해서 항상 기도해야 됐어요. 우리는 뭐 하면 돼? 삼십 일만 참자. 이렇게 타협을 해요. 우리 신앙은, 알겠습니까? 그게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왜요? 미련한 거죠. 삼십 일만 참으면 되는데 우리도 모르게 이런 유혹을 느낀단 말이에요, 여러분. 아멘? 조금만 우회하자. 이렇게 안 생길 거, 이렇게 이런 날이 없을 것 같아요? 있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바빌론적인 요소가 있으면 이런 유혹을 느끼게 돼요. 아멘? 알겠어요? 이거 깨달아야 된다고요. 그건 미혹인 줄 알았어요. 그 누구는? 다니엘은. 아니, 법을 끝까지 정하면은, 야, 이건 죽기 하면 까무러치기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죽으면 죽이라 하고 뭐 하면 주를 추구할 거 아니에요. 이건 왜? 소망이 없네. 이 법이 영원토록 유지가 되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런데 사단은 뭐라고요? 삼십 일. 유혹이 안 왔을까요? 삼십 일만 기도 안 하면 돼. 그 이후에 마음껏 해. 알겠어요? 이게 미혹이라고요. 이런 종류의 미혹이 앞으로는 한두 개가 아닐 거예요. 한두 개가 아닐 거라고. 예? 그럼 우리가 어떻게 캐치하고 가냐고요, 이거를. 안 그래요? 그러니까 내 안에 뭘 없애야 해요? 바벨론 시스템을 없애야만, 그래야만 이겨내는 거예요. 왜요? 내 안에 바벨론 시스템이 없으니까 이거는 미혹인지 정확하게 구분해내는 거예요. 아멘? 나 다르니까. 옆에 있는 사람 나하고 다르면은 확 구분이 되죠? 안 그래요? 그거하고 똑같다니까요. 그거하고. 우리는 여전히 더블유씨씨에 가입되지 않는 교회에서만 나오면 돼. 더블유이 나오면 돼. 엔씨케이에서 나오면 돼. 차별금지에서 나오면 돼. 그러면 되는 줄 알고 있어요. 그러면 되는 줄. 그분들을 저는 열처녀라고 부르고 싶어요. 정말. 왜? 그런 마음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참 감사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미련한 다섯 처녀가 될 수도 있어요. 알겠습니까? 그게 다가 아니에요. 성경은. 제발 좀 저와 이 설교를 듣는 분만이라도 이거 깨달아야 돼요. 그들 제가 얼마나 존중합니까? 대단하잖아요. 그 신앙을 지키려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멘? 여기 오신 분들 그거 아니에요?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근데 정말 그것만 진짜인 줄 알았잖아요. 그때는. 아니 솔직히 그래 안 그래요? 처음에는. 여기 가서 이제 얘기 들으니까 그것만이 아니었구나.
정말 그것만이 아니잖아요. 아멘? 기름을 준비해도요, 내가 기름을 떨어진지 안 떨어졌는지 모르는 시대에 분명히 접어들 텐데, 여러분, 사단은요 만만치 않아요. 알겠습니까? 뭐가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동물 중에 뭐가? 뱀이 가장 간교해요. 오죽하면 뱀처럼 지혜롭라고 하셨냐고요. 예? 그래서 우리는 뱀처럼 지혜롭지만, 뱀은 지혜롭지만 지혜의 근본이신 그분을 추구해야 되는 이유가 뱀의 지혜를, 그렇죠? 무력화시킬 수 있는 분이잖아요. 아멘? 그래서 내 중심, 자세, 태도를 자꾸 주님을 향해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알겠습니까? 예? 지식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방향을 가지고 신앙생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 알겠죠? 싸워야죠. 나오라고, 그런 교회에서, 그런 단체에서. 알겠습니까? 아멘? 근데 그것만이 목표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자꾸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하시냐고요. 그건 위대하신 하나님이에요. 알겠죠? 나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가나안까지 이끌어 가시고자 하는 그 목표가 있어요. 그 목적이. 아멘? 그러면서 우리가 되돌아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어떤 짓거리를 했지? 그 행위가 아니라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까? 그 큰 은혜를 경험했는데, 그 사악한 교회에서 나왔는데, 알겠죠? 그 배도한 교회에서 나왔는데, 아멘? 그건 정말 큰 은혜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는 되돌아봐라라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그 큰 은혜를 베풀었지 않았느냐? 그 배도한 교회에서 나오게 하지 않았느냐? 아멘? 그랬다면 이제는 네 자신을 되돌아봐라. 너 안에 아직까지 본성적으로 남아있는 그 애굽, 지금으로 따지면 이 바벨론, 이 성향들, 타락한 본성들, 알겠죠? 이제는 그것 가지고 싸워서 정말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라. 그게 다니엘이에요. 그게 다니엘. 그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알겠죠? 비록 그들이 바벨론 안에 바벨론의 이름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 이름은, 그쵸? 무늬만 이름이에요. 그 안에는 소위 지금으로 따지면 진짜 그리스도인이 된 건데요. 진짜 주님의 신부가 된 건데. 왜요? 그 안에 바벨론이 없으니까 진짜 주님의 신부죠. 아멘? 그걸 명심하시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는 뭐라고요? 저와 여러분은, 그렇죠? 내 바벨론, 내 본성, 내 애굽과 같은 그 본성, 그 죄성들, 바벨론 같은 이 독한 악독이 가득하지 않나요? 이 교만함이 가득하지 않나요? 더러운 각종 처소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나요? 그래요, 안 그래요? 이제는 이것을 제거해야 된다라는 그 마음을 갖고, 하나님 제발 슬기로운 다섯 처녀, 나 혼자가 아닌, 그렇죠? 나와 내 사랑하는 자녀, 내 남편, 내 아내, 내 교우들이 그들과 어떻게든지 연합해서 그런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게 해달라고 간구해야죠. 그래야 우리가 살아남아요, 이 마지막 때. 그래야. 그 제가 안타까운 거예요. 제가 이 열처녀의 시대에 그 열처녀가 다 진짜 슬기로운 처녀가 열 명이 됐으면 좋겠는데. 아멘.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그 배도 현장, 배도하는 교회, 말씀에 유비되는 그 교회에서 나왔는데 나도 여러분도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아닌 미련한 다섯 처녀가 될까 봐. 결국 뭘 없애지 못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의 성향. 알겠죠? 지금 이 시대의 저와 여러분은 뭐라고요? 바벨론. 밖의 바벨론이 아닌 내 안에 있는 바벨론. 알겠죠? 거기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나와야 돼요. 나와야 된다고. 그 예레미야가요, 바벨론에 잡혀가자마자 이 얘기를 해요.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신기하지 않아요? 왜요? 성전은 칠십 년 후에 세워지는데. 그 얘기는 너희들이 바벨론에서 잡혀갈 그때부터 세상의 임금이, 세상 임금이 이 땅에, 그쵸? 마귀가 세상 임금이 되고 이 땅의 주인이 된 그 시점부터 뭐 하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거니까 바벨론에서 너희는 나와야 돼서 성전을 건축할 거고 앞으로 주님이 다시 재림할 거니까, 아멘. 너희는 바벨론에서 바로 나와서 너희 안에 뭐라고요? 성전을 온전하게 지어가라. 아멘. 이 메시지 아니냐고요. 이 메시지. 그럼 저와 여러분 진짜 성전이 세워지려면 우리의 본성이 무너져야 돼요. 그것은 뭐라고요? 바벨론 시스템이 내 안에 가득 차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혹 그렇게 사모하는 영혼들이 주변에 있다면 거기에서 멈추지 말라고 하세요. 아멘? 어떻게 해서든지 그거는 너무 환영할 만한 일이다. 배단 교회에서 나온 건 정말 쌍수를 들고 환영해야 돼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그게 끝이 아니다. 지금 이제 어떤 시대다? 열처녀 시대. 지금 어떤 시대라고요? 열처녀 시대. 그들은 다 배도한 교회에서 나왔어요. 그러나 이제는 내 안에 기름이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 알겠죠? 진짜 그리스도인인가 아닌가의 싸움. 그럼 어떻게 해요? 내 안에 바벨론인데 기름이 있습니까? 있을 수가 없죠. 그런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저와 여러분이 꼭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걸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야 그것이 제거되지 않는 한 뭐라고요? 성전은 세워지지 않는다. 제거되면 성전은 세워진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내 안에 큰 성 바벨론이 있어요. 귀신의 처소, 각종 더러운 영이 내 안에 있습니다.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내 안에 모여 있습니다. 애굽에 나왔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이 보장되는 게 아니에요. 광야에서 내 본성은 무너졌어야 됐어요. 광야에서 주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광야에서 한 사람이 아닌 나는 이스라엘의 군대의 일원으로, 그 공동체의 일원으로 만들어져 가야 되는 겁니다. 내가 이 시대에 바빌론 베드원교에서 나왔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이 시대는 열처녀의 시대, 내 안에 바벨론은 제거돼야 되는 시대, 그래서 내 안에 주님의 기름 부음만 가득해야 되는 시대. 내가 주인일 땐 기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진짜 주인이 그분이 될 때만 우리 안에 기름 부음은 충만해지는 겁니다. 아버지 도와주세요. 슬기로운 열 처녀 중, 아니, 미련한 열 처녀가 아닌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말씀에 순복하게 하옵소서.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위한 신앙이 아닌 주를 위한, 내 주인을 위한, 내 신랑을 위해서 신앙생활하게 하시고 내 주변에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그와 연합하기 위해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세요 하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마지막에 마지막 때인 열처녀의 시대에 어떻게 해서든지 지혜의 근원 되신 주님의 신부가 되어서 주님이 주를 사랑하는 수많은 영혼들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것처럼 우리 주님이 원하는, 원하시는 그 길을 동일하게 우리 자신을 부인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십자가를 지고 감으로 정말 슬기로운 열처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바벨론 시스템에서 나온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출애굽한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나의 본성을 다루시려고 시내산에 나타나신 그 현현하심을 우리가 경험하며 우리의 본성을 죽임으로 우리 안에 있는 바벨론을 제거함으로 온전한 주님의 슬기로운 다섯 처녀로 주님을 맞이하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옵소서. 그럴 때 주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귀한 성전이 우리 안에 세워지고 그 세워진 지체와 지체끼리 연합하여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룰 줄 믿사오니 하나님, 그런 역사가 저희 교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저와 모든 영혼들 가운데 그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